어, 오늘 우리 당의 이재명 당대표가 네 번째 검찰 조사를 받습니다. 참으로 잔인한 시대입니다. 정권이 바뀐 뒤 제일 야당 대표에 대한 수사를 집요하고 지리하게 끌고 가는 모습에서 국민은 수사가 아니라 정치를 봅니다. 이미 국민들은 이 상황을 총선까지 끌고 갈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검찰에 요구합니다. 명백한 증거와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수사하고 더 이상 지리하게 끌지 말고 신속하게 마무리하기 바랍니다. 이재명 당대표는 최선을 다해서 소명할 것이고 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민생경제 회복에 힘을 쏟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한미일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서 출국합니다. 한미일 세 나라의 다양한 협력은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군사협력은 여러 측면에서 이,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많고 기대보다 우려가 더 크다는 점을 무겁게 인식하기 바랍니다. 첫째, 한미일 군사협력 강화가 북중러와 대립하는 신냉전 구도를 불러올 수 있다는 우려가 크다는 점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과거 김대중 전 대통령과 민주당은 미국이 한미일 군사협력 강화를 제시했을 때 북중러를 자극할 수 있는 점을 강조하면서 역으로 한미일 대북협력 강화 체계를 출범시켰습니다. 그러한 균형과 실리 외교를 토대로 김대중 오부치 선언과 페리 프로세스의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둘째, 우리나라가 대중국 견제의 최전선에 서는 것은 칼날 위에 서는 것입니다. 우리는 통상으로 생존하고 번영해온 나라입니다. 일부 국가들에게 적대감을 주는 것이나 한쪽으로 기울어진 경제 안보 상황을 우리 스스로 선택하는 것은 경계해야 합니다. 셋째, 한일 간 군사협력을 제도화하는 것은 국회와 국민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직도 A급 전범들이 있는 야스쿠니 신사의 공물을 봉납하는 일본의 재무장을 우리나라가 간접적으로 용인하는 것은 국민의 뜻과 크게 어긋납니다. 많은 국민은 일본의 과거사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김대중 전, 김대중 전 대통령처럼 한미일 군사협력 강화가 아닌 한미일 대북협력 강화를 주장하는 담대한 국익 외교가 절실합니다. 무엇보다 후쿠시마 핵물질 오염수의 위험성과 우리 국민의 반대를 국제사회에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윤 대통령과 정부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당부합니다.
어제 열린 민주당 의원총회에 국민과 언론의 관심이 높습니다. 그만큼 민주당의 변화를 바라는 국민의 기대와 요구가 크다는 것을 새삼 실감합니다. 도덕성을 바탕으로 한 유능한 정당, 국민과 함께하는 민주정당이 가장 신뢰받는 정당의 모습입니다. 민주당은 국민이 요구하는 정치 윤리와 정치 문화를 실천하겠다는 다짐을 거듭 드립니다. 이와 함께 가치와 비전과 정책의 쇄신으로 민주당의 역량을 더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국민께 더 가까이 다가가고 함께 하겠습니다. 그 방안의 하나로 정책협약 운동을 통해 외연을 확장하겠습니다. 지역과 계층, 세대와 직업별로 다양한 정책협약을 추진하겠습니다. 청년과 여성과 자영업자와 노동자, 또 협동조합과 경제계, 종교계, 그리고 학계 등 모든 국민과 새로운 계약을 맺으면서 민주당의 정책 능력을 넓혀가겠습니다. 국민참여 국가예산 대토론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예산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비대면 화상회의를 비롯해서 원탁토론과 타운홀 미팅 등 국민의 집단지성으로 국가예산을 결정하는 성숙한 민주주의를 민주당이 모범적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민주당이 국민 중심의 확장적 통합을 바탕으로 혁신적 포용정당을 구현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